안전하게 이러고 있다가 안전하게 너희 B 뚫거나 A 뚫거나 그러면 눈치 보자.
이거 A숏 나오는 거 조심. A숏 아까 계속 나왔거든요. 한 번씩. A main에 페이드 귀체.
있어 이게 있어 있어 조심하고.
아, 오른쪽에 붙어있네. 아, 왼쪽인 줄. 나이스.
너 아직 안 걸렸네.
시장 세이지.
야, 네온도 있다. 잠깐만, 네온 쟤 벗기려고 있나 보다. 세명 세명 다 세명 다 쪽 있네.
우리 들어가지.
세 명 다, 세 명 다 B, 세 명 다 B, 세 명 다 B.
가자, 돌리자 돌리자 돌리자.
제트가 못 들어가네 이거.
오딘이 계속 나와서 지금. 나 이대로 그냥 아예 삥 돌아서 A 갈게요.
이거 오딘 때문에 오딘 때문에 제트가 들어가지 못한다.
음. 나오지도 못해.
오맨 이거 천천히 돌아봐요.
어? 어, 오케이 갔다. 아, 오케이.
문 닫을게요.
어, 이거 끝나고 갈게.
네온 어딘지 몰라요? 나이스. 네온 아마도 샷건?
아예 안쪽으로 들어갈게. 아예 안쪽으로 들어가 있을게. 뒤치 그거 못 해놨어 나?
아, 저 멀리다.
천천히 천천히 빼도 돼, 빼도 돼, 빼도 돼.
나이스!
어.
빼긴 왜 빼 내가 왜 빼 내가.
스. <laughs>
그래, 아 너였구나. 미안.
<laughs>